주신 언론인 여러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저는 한국불교 적폐청산실천본부의 대표 법우입니다. 먼저 제가 회견문을 말씀드린 후 질의에 대한 답변을 하는 순서로 진행하겠습니다. 그럼 회견문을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마곡사 주지 배임수재 사건 및 공주검찰 봐주기 수사 의혹 건입니다. 한국불교 적폐청산실천본부는 이천이십 년 일월 십육일 대한불교조계종 제육 교구본사 마곡사 주지를 배임수재 혐의로 서울중앙지방검찰청에 고발 조치했습니다. 마곡사 주지 심재욱은 이천십삼 년 칠월 일일자로 현재 관촉사 주지 혜광으로부터 관촉사 주지 임명의 대가로 차용의 형식으로 금 일억 원을 불법 수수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앞서 한국불교 적폐청산실천본부는 이천이십 년 일월 십육일 대한불교조계종 제육 교구본사 마곡사 주지 원경과 관촉사 주지 혜광, 그리고 충남지방경찰청 동남경찰서 김창선 경감, 마곡사 주지 원경의 친형인 심재곤을 배임수재 및 뇌물수수 혐의로 서울중앙지방검찰청에 고발 조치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사건을 담당했던 대전지방검찰청 공주지청 정소영 검사와 수사관인 안성준 수사관에 대해서는 진정인에 대한 협박 및 직권남용과 권리행사 방해, 직무유기로, 그리고 안성준 수사관의 협박과 직권남용 및 권리행사의 방, 권리행사 방해에 대한 진정사건의 담당 검사였던 신기창 수석 검사에 대해서는 직권남용 및 위계에 의한 업무방해로 고발할 예정입니다. 그럼 마곡사 주지 원경의 삼 명에 대한 고발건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마곡사 주지 원경은 이천십삼 년 칠월 일일 현재 충남 논산시 소재 관촉사 주지 혜광으로부터 주지 임명 대가로 금전 차용 형식 현 관촉사 주지 혜광을 채권자로 하고 자신의 지인인 현직 경찰관 김창선을 채무자로, 또한 자신의 친형 심재곤을 연대 보증인으로 하는 차용증서를 작성하였고, 이 사건 참고인 김인태 진각스님을 통해 일억 원의 금원을 수수, 불법적으로 수수한 혐의를 받고 있으며, 같은 건인 관촉사 주지 혜광은 관촉사 주지 임명과 관련 일억 원의 금액을 마곡사 주지 원경에게 뇌물을 공여한 바 있습니다. 이에 대해 한국불교 적폐청산실천본부는 본건으로 이천십팔 년 시월 팔 일 마곡사 주지 원경과 관촉사 주지 해광, 마곡사 주지 친형인 심재곤, 충남지방경찰청 천안동남경찰서 김창선 경감을 배임수재 및 뇌물수수 혐의로 대검찰청에 진정서를 제출한 사실이 있습니다. 공주검찰청의 수사 결과 공주검찰청의 정수영 검사는 본 사건을 일 년여 동안 질질 끌다가 이천십구 년 시월 십칠 일에 증거불충분의 사유로 혐의 없음이란 처분을 내렸습니다. 처분 결과 공주지검은 진정 내사사건 처분 결과 증명서에서 마곡사 주지 심재욱이 이천십삼 년 칠월 일 일억 원에 대해 현 관촉사 주지 이재용을 채권자로 하고 자신의 지인인 현직 경찰관 김창선을 채무자로 또한 자신의 친형 심재곤을 연대보증인으로 하는 차용증서를 작성하였고 이 사건 참고인 김인태 진각스님을 통해 일억 원의 금원을 수수한 사실이 인정된다고 하였으나 다만 형법 제삼백오십칠 조 제일 항의 배임수재죄의 주체는 타인의 사물을 처리하는 자이어야 하나 본건 당시 마곡사 주지 심재욱은 타인의 사물을 처리하는 자의 지위에 있었다고 볼 수 없다고 판단하였다. 그러면서 본건에서 심재욱이 타인의 사물을 처리하는 자에 해당하기 위해서는 마곡사 주지의 지위에 있거나 혹은 마곡사 주지에게 말사 주지를 추천하는 권한이나 주지 임명에 사실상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지위에 있어야 한다고 밝히고 있다. 공주검찰청의 사건 처분 결과에 대한 이의 제기 내용. 이 사건 현 마곡사 주지 원경은 이천십삼 년 칠월 일일 금원 일억 원을 불법 수수할 당시 대한불교조계종 삼선종회의원 현 국회의원에 상당하는 직위의 직을 유지하고 있었으며 그 지위를 이용하여 자신의 주지선거 당선에 유리하게 적용하기 위하여 종단의 종헌 종법을 임시로 변경한 사실이 있습니다. 원경은 같은 해 칠월 십팔 일 마곡사 주지 선거에서 총 선거인단 백이 명 중 오십칠 대 사십오에 무려 열두 표 차이로 상대 후보를 제치고 압도적으로 당선되었습니다.
그리고 마곡사 주지 원경은 단, 당시 관촉사 주지 원정 스님의 임기 만료 시점인 이천십칠 년 칠월에 혜광을 관촉사 주지로 임명하였습니다. 이러한 사실에 비추어 마곡사 주지 원경은 공주검찰청 정수영 검사가 무혐의 처분을 내린 본건에서 원경이 타인의 사물을 처리하는 자에 해당하기 위해서는 마곡사 주지의 지위에 있거나 혹은 마곡사 주지에게 말사 주지를 추천하는 권한이나 주지 임명에 사실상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지위에 있어야 한다고 밝히고 있다는 내용을, 내용은 충분한 혐의를 인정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사건을 종결 처리하는 것은 부정한 청탁이나 상부의 외압이 없이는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공주검찰청 정수영 검사와 최초 수사를 담당했던 안성준 수사관 그리고 신기창 수석검사에 관한 건입니다. 먼저 안성준 수사관에 대한 내용입니다. 안성준 수사관은 진정인 조사 과정에서 진정인이 의자에 앉기도 전에 무고죄로 처벌받을 수 있다며 처음부터 끝까지 여러 차례 진정인을 협박한 사실이 있습니다. 특히 안성준 수사관은 이 사실을 상대방 원경이 알게 되면 위해를 가할 수 있고 피해를 볼 수 있으니 신중을 기해야 한다며 수차례 협박을 하였습니다. 이것은 진정인에 대한 권리 행사를 방해할 목적이 충분한 사유가 있다고 볼 수 있어 협박 및 직권남용, 권리 행사 방해로 고발 조치할 계획입니다. 이어 신기창 수석 검사의 건입니다. 신기창 검사는 안성준 수사관의 협박과 회유에 대한 진정건에 대하여 사과를 한다며 진정을 전부 취하해달라고 지속적인 요구는 물론 본 사건은 정치적이며 상대방이 거물급이기에 수사를 할 수 없으니 진정을 전부 취하해 줄 것을 요구, 진정인에 대한 회유와 사건에 관한 직권남용 및 권리행사 방해와 업무를 방해했기에 이에 따른 법적 조치를 진행할 계획입니다. 마지막으로 정수영 검사에 대한 내용입니다. 본 사건과 관련 정수영 검사는 검사 배정 시부터 진정을 취소해달라고 요구하는 것은 진정인에 대한 위계에 의한 업무 방해와 직권남용 및 권리행사 방해로 볼 수 있어 이에 대한 법적 조치를 할 계획입니다. 이상으로 본 사건과 관련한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 이십일일 한국불교적폐청산실천본부.